사자와 호랑이. 재밌는 강의죠? 어, 여기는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우리가 꼭 알아놔야 될 것을 어, 있어서 하는 거예요. 에, 이거는 마치 에, 뭐죠? 에? 불가사의가 있죠? 불가사의. 뭐 불가사의 하면 뭐야? 인류가 삼억 팔천 년간 태어나가지고 살았는데 지구 역사는 팔십억 년이 됐죠? 그러나 팔십억 년의 인류가 한 사억 년 살기 위해서 팔십억 년을 지구를 만든 거야. 만든 기간이 되게 길죠? 한 사람이 집에 살기 위해서 팔십억 년간 집을 지은 거야. 팔십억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야 흙이 만들어져. 처음에 흙이 있을까? 돌멩이. 하와이 섬이 처음에는 화산이 폭발했지, 물속에서. 아무것도 없어서 물속에서 돌멩이가 솟아올라서 용암이 그게 섬이 됐지. 거기에 그 야자수가 나오나? 못 자라요. 몇십억 년이 지나니까 바위가 삭아가지고 흙이 되는 거야. 부식돼서. 그러면 이제 그때 인간이 살 수 있는 거야. 동물이 먼저 살고 그 다음에 인간이 살 수 있게 되는 거야. 동물이 소대변을 봐가지고 거기서 박테리아가 생겨서 막 돌아다니고 땅이 흙이 썩고 들어가고 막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서 흙이 생기는 거예요. 그 흙이 바위가 오랫동안 몇십억 년 썩어야 흙이 되는 거예요. 그러겠죠? 마치 우리 몸이 이래 있어도 자꾸 비듬이 나오면 비듬을 모으면 흙이야. 아, 그래 안 그래? 이거 바위 같은 몸에서 자꾸 비듬이 나와. 그거 평생 쓸어 모아나 봐. 그렇죠? 어, 그러니까 엄청난 양의 쓰레기가 나와, 몸에서. 그게 전부 먹이가, 바이러스, 이런, 음, 저 곤충들의 먹이가 되겠지? 그래가 토양이 썩이 들어가는 거야. 그래 바위가 썩어서 흙이 되는 거야. 그 흙이 또 바닷물과 섞여서 지구가 개벽을 하면서 또다시 바위가 소금물에 가서 녹아가지고 또 흙이 돼야 돼. 막 이리 뒤죽박죽 되면서 흙이 만들어져. 알겠죠? 지금도 태평양 바다 가운데서는 흙이 만들어지고 있어. 음, 그게 또 바다가 히말라야가 됐어. 바다가 히말라야가 됐지? 바다 속에 제일 깊은 데가 히말라야 꼭대기가 돼. 거기 가면 조개가 천지야. 바위 속에. 그리고 소금이야. 소금산이 만들어졌어. 물이 갈 데가 없어가지고. 뒤로 오르면서 계곡이 생겨서 그래서 소금이 그대로 바위로 변해가지고. 맞죠? 그러니까 사람을 살게 하기 위해서 지구가 수도 없이 개벽을 한 거야. 뒤집어 엎은 거지. 알겠죠? 그러니까 무슨 개벽을 여러분들이 개벽 없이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됐어요. 그러나 그런 거는